밤비행에 토하면서 다른 거는 제가 잘 손님들하고 같이 탑승하지 않는데요. 이 롱테일 보트는 시간 나면 탑니다. 해가 떨어지는 저녁에 너무 시원하거든요. 이렇게 외국인들과 손인사도 나누고, 저 인천에서 아시아나 타고 중경 가서 중경에서 향하는 장강삼협이나 장강삼협, 그 조조의 그 적벽대전 아시죠? 제갈량이 동원되고 손권과 주유가 함께했던 그 장강삼협만은 못하고 중국 계림이나 장가계보다는 조금 초라하지만 이 남송강의 저녁의 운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백미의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롱테일 보트는 시간 나면 즐깁니다. 우리 일행들이에요. <laughs> 세상의 시름과 세파에 곪아 터진 상처들을 다 잊어버리고 남송강에 몸을 맡긴 오늘 저녁 한가롭습니다. 요즘 적당히 우기를 지나서 물도 빠지고요. 물이 많이 맑아졌어요. 제가 팔월달, 구월달에 왔을 때는 엄청나게 물이 불어있고 저 제방 끝까지 물이 차있고 탕류였어요. 탕류. 중국의 황하처럼. 지금은 한강물처럼 저 오대산 쪽에서 태백산 쪽에서 내려오는 남한강과 북한강의 물보다 더 맑아 보여 좋습니다. 그런데 이 남송강의 수질이요, 한강 수질의 아홉 배, 열 배, 열한 배, 낙동강이나 영산강보다 훨씬 더 맑은 이유는 공장지대가 없죠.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다시피 폐수가 흘러들지 않고 여기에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뭐 떡밥이라든지 밑에 원자탄이라든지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죠. 깨끗하죠. 지금 카야킹들하고 내려옵니다.
저 팀들은 물에 젖어요. 땀 흘려서 내려오고요. 저희는 그것은 아까 낮에 했어요. 지금은 시원하게 땀 안 흘리고 마를 건 달건이처럼 내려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반비행 오시면 이 롱테일 보트는 빠지지 말고 꼭 한번 타보세요. 강변에 호텔들과 어우러진 자연 기암괴석 봉우리들이 우리의 마음을 한껏 포근하게 릴렉스하게 풀어주고 힐링시켜 줄 겁니다. 구명조끼만 입고 있으면요, 물에 빠져도 여기는 사망할 이유는 없는데 구명조끼 안 입으면 사망사고 날 수 있습니다. 지금 저 떠오르는 남송강의 만월 보름달도 저희를 축복해주고 웃어줍니다. 물고기를 잡아도 저렇게 아주 소소하게 비닐봉지나 조그만 뜰채 가지고 잡습니다. 아유, 이 어린아이들 수영 얼마나 잘하길래 구명조끼도 없이 이러고 놀고 있어요. 오, 수영 잘하는 애들이야. 우리 같으면 저렇게 들어가면 물에서 안 나오지 한 삼 년 걸려도 누가 꺼내주기 전에 안 나옵니다. 반비행의 남송강 롱테일 장면을 잡아봤습니다. 이제 내려가다 보면 아마리 호텔도 보이고요, 나가 호텔도 보이고, 타비숙 아일랜드도 보이고, 반비행에 내놓으라 하는 호텔들은 전부 강가에 있거든요. 네, 저런 테라스에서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예쁜 라오 여성과 함께 맥주 마시면서 아주 좋아, 정말 좋아, 이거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호텔이 아마리 호텔입니다. 아마리. 아마리와 저희가 숙박한 티마크 호텔이 반비행에서 가장 비싼 호텔입니다. 이상 반비행의 롱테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히트맨 라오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아셨죠? 제가 반비행 투어하면서 버기카라든지 짚라인은 같이 안 나가는데요, 이 롱테일 보트는 제가 너무 좋아해서요, 시간 되고 조건 되면 이렇게 같이 따라 나온답니다. 너무나 즐겁고 시원하고요, 머릿속이 맑아져요. 세상의 모든 고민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다음에 오시면 꼭 같이 한번 즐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이 땅거미가 내리는 남송강에서 이런 호젓하고 너무너무나 시골스러운 분위기, 어렸을 때 시골이 고향이 아닌 제게는 즐길 수 없었던 여름방학 때 시골에 사는 친구들 사귀어서 따라갔던 충주, 영주, 소백산, 경상북도 상주, 낙동강변의 그 어린 시절, 그 거룻배 타고 갔던 그 시절을 생각나게 해서 이렇게 나와 봅니다.
그 외에 이제 스물두 개 회사에서 참석해 주신 스물여덟 분의 귀빈 여러분 모두 참석해 주셨습니다.
ບັນດາທ່ານແຂກຜູ້ມີກຽດ ເພື່ອເຮັດໃຫ້ບັນຍາກາດການພົບປະຢ້ຽມຢາມໃນຄັ້ງນີ້ມີຄວາມໝາຍຍິ່ງຂຶ້ນ, ຂ້າພະເຈົ້າຂໍອະນຸຍາດເຊີນທ່ານ ພົງສະຫວັດ ເສນາພວນ ປະທານກຸ່ມບໍລິສັດພົງຊັບທະວີຈຳກັດຜູ້ດຽວ ກ່າວຕ້ອນຮັບບັນດາແຂກທີ່ມາຢ້ຽມຢາມໃນຄັ້ງນີ້. ຂໍເຊີນ.
한국에서 방문해 주신 모든 귀빈들께 감사드리며 홍사타위 그룹의 홍사와세나폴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ສະບາຍດີທຸກທ່ານ ສະບາຍດີຕອນສວຍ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ຮຽນທ່ານຮອງສະມາຄົມທຸລະກິດແຫ່ງ ສສ ເກົາຫຼີທີ່ເຄົາລົບ ແລະນັບຖື
네, 이렇게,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ແຂກຜູ້ມີກຽດຂອງ ສສ ເກົາຫຼີໝົດທຸກຄົນທີ່ເຄົາລົບ ແລະນັບຖື ແລະຮັກແພງ
네, 이 모든 이게 모든 분들 참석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ວັນນີ້ຂ້າພະເຈົ້າຮູ້ສຶກເປັນກຽດຢ່າງຍິ່ງທີ່ນັກທຸລະກິດເກົາຫຼີຈຳນວນຊາວສາມສິບທ່ານທີ່ມາຢ້ຽມຢາມບໍລິສັດຂອງຂ້າພະເຈົ້າ
이렇게 이제 한국에서 이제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저희 회사를 방문해 주셔서 너무 기쁩니다.
ອັນນີ້ເປັນກຽດອັນຍິ່ງໃຫຍ່ທີ່ສຸດສຳລັບຂ້າພະເຈົ້າທີ່ມີນັກທຸລະກິດຫຼວງຫຼາຍຂະໜາດນີ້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신 것은 처음입니다.
ສະນັ້ນມື້ນີ້ຂ້າພະເຈົ້າຂໍຍິນດີຕ້ອນຮັບທຸກທ່ານເຂົ້າສູ່ບໍລິສັດພົງຊັບທະວີ
모든 분들 이렇게 참석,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 환영하는 바입니다.
ສະນັ້ນທຸລະກິດຂອງພວກເຮົາ ອັນໃດທີ່ພວກເຮົາສາມາດຮ່ວມກັນໄດ້ ແລະອັນໃດທີ່ພວກເຮົາສາມາດສຶກສານຳກັນໄດ້ ມື້ນີ້ຂໍໃຫ້ທ່ານທຸກທ່ານເປີດເຜີຍ ແລະສາມາດສຶກສານຳກັນ
네, 우리 한국인 경제인 총연합회에서 제가 투어를 맡았고요. 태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ສະບາຍດີ. <laughs> 퐁사타비 그룹의 information 우리 종업원들이에요. 예쁘죠? 자, 여기 한국 경영자 총협회 퐁사타비 그룹은요, 라오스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일 위 기업. 그리고 수력발전소, 화력발전소, 건설업, 도로건설, 희토류, 계열사를 열두 군데를 거느리고 있는 라오스 민간 기업으로 백 퍼센트 민간 투자, 개인 투자. 어, 비오라오는 오십 퍼센트 국영기업, 오십 퍼센트 개인 투자. 그러니까 민간 투자 기업으로는 라오스 세계 일 위예요. 라오스의 삼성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퐁사타비 그룹이고요. 화마를 이겨내는 해태상이 양쪽에 있어요. 그리고 이 뒤로요, 차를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저 뒤에 지금 저 왕궁 같은 뒤편에 그 지붕이 하나 보이죠? 퐁사타비 그룹의 사택입니다. 예, 이 차는 제가 투어 하고 오면서 타고 온 차량입니다. 여기 있죠? 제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 기사. 사실 이런 퐁사타비 그룹을 섭외하기에는요, 제 힘으로 되겠습니까? 안 되죠. 우리 여기 회장님 차입니다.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구팔팔구 아시아 한상연합회 회장님하고 우리 한인 회장님, 코참라오의 김찬희 국장께서 통역으로 나와주시고 섭외를 해주시고 그래서 왔습니다. 제게는 이 회의장 문을 열고 들어갈 권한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건설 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ເປັນການກໍ່ສ້າງຂົວ ທາງ ຊົນລະປະທານ ເຄຫະສະຖານ
네, 예, 그 이제 처음에는 이제 토목, 그 건설, 그다음에 길, 도로, 그다음에 교량, 그리고 이제 관개수로 관련해서 이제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ຊຶ່ງອ່າຜ່ານການດຳເນີນທຸລະກິດມາເນາະຈົນມາຮອດປີ ສອງພັນໜຶ່ງກໍອ່າດ້ວຍວິໄສທັດອັນກວ້າງໄກຂອງທ່ານປະທານອ່າມາຮອດປະມານປີ ສອງພັນສິບສອງ.